안녕하세요. 분양 홈페이지를 1000개 이상 만들어드린 분양끝입니다. 분양 상담사분들이 분양 홈페이지를 만들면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시냐? 제가 만들어드린 분양 홈페이지를 가지고 네이버 파워링크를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항상 물어보시는 게 파워링크는 돈이 너무 많이 나간다, 방법이 없느냐 하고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오늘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잘 보시고 어디 현장을 들어갈 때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적용해서 쓸데없는 돈 쓰지 않으시면서 분양계약서 많이 쓰시기를 바랍니다. 파워링크는 키워드, 내가 어떤 단어를 정해놓고 네이버 검색창에 그 단어를 입력하고 검색 결과에 나온 리스트에 우리 현장이 노출이 되고 그걸 클릭을 했을 때 요금이 지불이 되는 방식이에요. Click per cost, CPC라고 하죠. 다음에 올릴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블로그나 파워링크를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이 키워드예요. 키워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은 파워링크 할 때 돈을 많이 쓰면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똥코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 키워드를 이해가 되신 분들은 최대한 돈을 쓰지 않으면서 더 효과적인 진성콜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키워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이라는 현장이 있습니다. 여기 분양 현장에 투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분양 홈페이지를 만들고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이라는 키워드로 파워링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산세교 하우스토리라는 키워드로 파워링크를 했습니다. 두 개의 키워드는 클릭당 3,000원입니다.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과 오산세교 하우스토리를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을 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첫 번째로 두 개의 키워드로 광고한 분양 상담사들이겠죠. 내게 검색에 1등에 뜨냐 2등에 뜨나 확인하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개의 키워드로 광고를 할 분양 상담사들입니다. 내가 들어간 현장을 네이버에 쳤을 때 사람들이 많이 광고를 하는지, 이게 과연 클릭당 단가가 얼마가 될 건지 미리 보는 분양 상담사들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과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두 개의 키워드의 클릭당 단가가 높은 이유는 월평균 조회수나 클릭수가 높아서 그런 거겠죠. 그렇다면 월평균 조회수나 클릭수는 왜 높죠? 바로 이 두 개의 그룹 때문에 높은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기 보시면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 검색수 260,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검색수 640, 오산 하우스토리 검색수 100, 세교 하우스토리 검색수 20. 여기 보시면 오산 세교 하우스토리가 클릭률이 3.29, 세교 하우스토리가 클릭률이 4.23, 세교 하우스토리가 클릭률이 더 높죠. 검색한 숫자에 비해서 클릭한 횟수가 비율이 높다는 얘기예요. 세교 하우스토리는 클릭당 얼마일까요? 세교 하우스토리는 클릭당 100원입니다. 오산 세교 하우스토리 3,000원짜리 말고 세교 하우스토리 100원짜리를 하는 겁니다. 3만원이면 세교 하우스토리 300번 클릭할 때까지 광고를 할 수 있고, 오산 세교 하우스토리는 10번 클릭할 때까지만 광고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오산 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과 오산 하우스토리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두 개의 키워드만 가지고 일단 비교를 한번 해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키워드의 또 다른 경우를 보여드릴게요. 오산 아파트 키워드 검색수가 4850, 클릭률이 0.56%, 8개 업체가 광고를 하고 있는 중이고, 오산 아파트 가격 키워드 검색수는 30, 클릭률은 1.27%, 3개 업체가 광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키워드를 우선적으로 잡아야 하는 것일까요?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오산 아파트, 오산 아파트 가격 두 개의 키워드 중에서 오산으로 이사를 갈 계획이 더 확실한 고객이 입력하는 키워드가 어느 것일까요? 오산 아파트는 이사갈 지역을 검색하는 고객일 확률이 높고, 오산 아파트 가격은 오산으로 지역을 정해놓은 고객이 검색할 확률이 높은 거죠. 더구나 오산 아파트는 클릭당 3,000원인데 오산 아파트 가격이라는 키워드는 클릭당 3,000원보다 낮다면 여러분은 광고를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만약에 오산 아파트 가격이라는 키워드가 클릭당 100원이라면 여러분은 광고를 어떻게 하실 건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답은 나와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똥콜을 가급적 줄이고 진성콜의 비율이 늘어나게 하는 블로그 작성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분양끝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먼저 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영상이 좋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